십팔 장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속을 따른 자라 온갖 참지혜를 배척하나 온다. 미난자는 명쾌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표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는 능욕도 함께 원하느니라 명쾌한 사람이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죄의 샘은 솟구쳐 흐는 내와 같느니라 악인을 뜬 하는 것과 재판할 때 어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시하지 아니하리라 미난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멸을 자청하느니라 미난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문의 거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배속과 같아서 배속 깊은 대로 내려가느니라. 자기 일을 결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경관망대라. 오해는 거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으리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경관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여 겸손은 종교의 길잡이니라 자기을 떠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론자의 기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사람의 선물은 그의기를 넓게 하며 또종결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는 이라. 송사이시는 먼 좋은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가 와서 밝히느니라 제비 뽑는 것은 다듬을 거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얘기하게 하는 이라. 넓게 한 형제와 함옥하기가 경관성을 자기보다 어려운 적이란 다듬은 산성 문배짱간 갖느니라. 사람이배에서 나는 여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표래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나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여매를 먹으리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와께언총을 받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안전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